합니다. 와우, 와우. 생일 축하합니다.
이명호 신부 깨주세요. 이명호 신부 깨주세요. 이명호 신부.
야, 이명호 신부 깨주세요.
생일 축하해.
그만 잘라.
아, 9일이 생일이지.
지금이에요.
지우 머리 감았어?
아니, 누나 근데 누나 생겼어.
원래 우리가 이런 사람이 없어.
아, 진짜 저는 아, 제가 코미디 리벤지도 다 봤는데 어떡하지 이거 진짜? 아, 말이 안 돼.
신기하지. 내가 봤을 때 우리 구독자는 추측이 있거든.
제가 이거 딱 마시고 지우 데리고 갈게요, 제가.
네. 누나 남자 생겼어.
내 주위엔 이런 애만 있어.
이런 애가 어때서요? 너무 좋아요. 너무 사랑해요.
의자 내드릴까요? 아니, 아니야. 오, 뭐예요? 우리 나가요! 아, 진짜 남자친구예요? 아니요. 소리가 아담하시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휴, 나는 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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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therfucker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어, 빨리 소원 빌어. 불고 소원 빌어야지.
아프지? 그럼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되지.
It's my birthday. Yay. Happy birthday to me.
Happy birthday to you. I love you. I need you. I wish.
Love you. Love you. 개웃겨.
뭔가 느낌 나만 걸릴 것 같은데.
사진만 찍어.
이게 스피디해가지고 취하기 너무.
아니야, 이거 안에 여기 한 잔만 채워줘. 여기 한 잔만 채워줘.
이거 해가지고 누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노래 불러주면 안 돼? 불러주세요.
어?
아무나 노래.
무궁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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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가 돌려줘? 아, 노래 불러야 돼?
꽃이 피었습니다.
나.
형인데요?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게 째려봐야 돼. 이게 째려봐야 돼. 이게 째려봐야 돼.
아, <laughs> 아니야, 무섭게 생겼어.
아, 근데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네.
우와.
이 영희가, 영희 캐릭터가 퀄리티
근데 이게 옛날 영이야, 옛날 영이. 지금 영이가 아니야.
우와, 목 들어나가는 거 봐.
아, 지금 한 거야? 지금 한 거야? 나야?
아니야, 아니야.
너만 안 되는 거지?
다시, 다시.
이거는 죽어.
다시, 다 채우고.
안 채우고?
나 무서워.
개쩔어, 개쩔어. 와, 너 무섭다, 근데 진짜. 어, 왜 이래, 얘? 어, 얘, 너도 이상해. 너도 이상해. 왜 그래, 진짜로.
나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이건 뭐야? 이거 뭐야?
뭐 먹고 계세요?
이거 뭐야?
뭐야?
계란말이.
Get married.
<laughs> 이거 외국어로 뭐라 말해요?
계란말이.
Get egg married.
Egg, egg, 아니, 에그 말이.
아, 진짜 레알? 아, 어, 어, 진짜?
They're fucking good. 욕하면 안 되지 않나?
어?
여기 욕하면 안 되지 않나?
상관없지.
나 방금 fucking 했는데.
욕해도 돼, 욕해도 돼, 욕해도 돼, 욕해도 돼.
SBS 아닌데.
너가 욕을 해봤자 얼마나 할 거야, 맞지?
KBS 아닌데.
당연하지.
이거야?
한 잔, 구독자 여러분 한 잔 해야죠.
나 술이 없어요. 술이 없어요.
그냥 돌리지 않았지만 그냥 먹는 걸로.
감사합니다.
그냥 먹어.
이거 구독자 여러분을 위해서 한 잔 하는 거죠.
아, 야.
아, 구독자 여러분,
구독, 예.
그니까, 야, 구독했어?
구독, 구독, 구독 mans.
했어, 안 했어? 했어, 안 했어?
유튜브 많이 바꾸잖아.
안 했죠?
그니까, 새끼야, 너.
구독 mans girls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죠. 뭐 cheers motherfucker 이렇게 하는 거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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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근데 이런 현장이 재밌다고.
어?
이런 현장이 재밌다고.
구독자 몇 명이야?
나 개쪼랩이야. 나 30명?
다 그렇게 시작하는 거지.
꾸준히가 중요하지.
그리고 여기 와서 뭐 먹었냐? 닭발과 계란말이와
국물 닭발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매워요.
너무 매워요.
그리고 이 뼈통과 물과.
야, 맛대가리 없는 거 찍지 마. 뼈통을 왜 찍냐, 뼈통을. <laughs>
디테일하잖아. 디테일하잖아.
이걸 왜, 너 올릴 거야, 뼈통? 뼈통 올릴 거야?
올릴 거야.
그러면 구독자가 안 늘어.
오빠 괜찮아. 올릴 수도 있잖아.
그래, 오히려 그냥 투명하게.
올릴 수도 있잖아. 올릴 수도 있잖아.
여기가 어딘지 얘기해줘야 돼.
여기 광동포차.
언니 여기인지 얘기해.
광동포차.
ZSS 광명포차.
그리고 이런 것도 있대요. 이런 것도 있다요. 이런 거,
뭐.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하면은 이거 주는 거.
그래서 받았나요?
받았다.
한 장으로 먹는 거야. 먹고 그러니까
엄청 좋은 추억을 경험했네.
나는 살면서 그렇게 좋은 나는 생각 내가 그때 유튜브를 했다면은 나 무조건 찍었을 거야.
마치 지금 찍는 것처럼.
왜냐면 이게 나 있고 나 지금 유튜브에도 있어. 아니 유튜브래. 인스타에도 있는데 되게 옛날에 있어.
아니 여기 너무 너무 예쁘게 있잖아, 얘가.
낙엽.
어, 다 뒤진 벚꽃 같아 언니.
뭐야 진짜?
이게 2018년이고
어허.
대머리 한다. 그래서 막걸리 먹고 우리가.
해가 지는 날.